안녕하십니까? 막돼먹은 뷰티 연구소의 소장 김현숙입니다.
막내입니다.
자, 우리의 사훈 첫째, 세상의 모든 뷰티 고민을 해결한다.
세상의 모든 뷰티 고민을 해결한다.
둘째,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연구한다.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연구한다.
아, 많이 늘었는데? 헤어 메이크업 했나 봐? <laughs> 신경을 써주네. 음.
드디어 써주시네요.
자, 오늘도 사연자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오? 올라오시는 분이 남잔가? 수많은 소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데뷔 이십 년 차 배우입니다. 이십 년 차라. 비주얼 스타인 저에게 헉, 비주얼 스타? 피부 고민이 있어 연락드립니다. 얼굴에 홍조가 심하고 피부톤이 빨개서, 아, 요건 저랑 비슷하네요. 작품 찍을 때마다 조명팀들이 애를 먹고 있습니다. 소녀 팬들이 가슴 아파하지 않도록 저의 고민 해결을 부탁드립니다. 어? 정우성 씨가 <laughs> 오늘 왠지 슈퍼스타가 나올 것 같은 예감인데, 내가 정우성 씨를 실제로 이제 누가 불러서 우연찮게 본 적이 있어요. 이게 아우라다, 이런 걸 느낀 적이 있습니다. 어, 갑자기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자, 나오세요! 아이, 잠깐만.
반갑습니다.
뭐야 이거?
어, 진짜 깜짝
아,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 반갑습니다.
아, 네.
저 여기입니까 누나?
예, 예.
예.
아, 제가 누나인가요?
예, 예, 누나 제가 예, 제가 또 동생입니다.
아, 예.
예.
아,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뷰티 쪽인데, 예.
예. 아니, 예.
제가 맞을까 안 맞을까 고민들 많이 하시겠지만 사실
예, 저희가 뷰티 프로그램이거든요.
아, 저 같은 스타일이 이제 좀 뷰티도 좀 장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나. 그리고 이제 네, 뭐 속옷도 괜찮고요.
장학이요. 예. 예?
솔직히 세, 세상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분위기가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누나.
예, 그, 그렇죠. 예. 아, 그래요.
네네네네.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좀 전에. <laughs>
저 솔직히 네네. 아, 옷도 좀 신경 써줘. 좋은 걸로 좀. 건전지 비싼 걸로 넣어줘.
벌써 이렇게 되면
아, 참. 어.
일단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개나리 색깔을 입고 올 줄은.
누나 이게 사실 <laughs> 아, 사실 오면서 정말 쪽팔렸습니다, 누나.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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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걸, 이걸 집에서부터 입고 오신 거예요?
웃겨보려고 좀 했는데
아니, 아니요. 웃긴다기보다는.
네.
이런 개나리 밝은 색을 입었는데도 뭔가 아, 이렇게 위화감도 줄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이.
이게 제가 오늘 뷰티 아닙니까 사실?
예.
그런데 이게 사실상 뭐 제가 블랙 수트나 이런 거 입고 오면 사실 느낌 자체가 너무 이렇게 할렌가 스타일이 좀 강해서 그래서 약간 개나리 색깔로 좀 입고 왔는데 정말 오늘 기분 개나리입니다.
예. 어. 아.
예. 예. 좀 약간 그런 느낌.
좋다는 의미죠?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기분 개나리예요. 개나리야.
<laughs> 아니, 그러잖아.
예.
우리 일명 민낯인가요? 아니면 이거 뭐 좀 그래도 이렇게 바르고 오신 건가요?
아, 저는 거의 쌩얼입니다.
아, 예.
예, 쌩얼이 좀 자신 있어서 예, 얼굴에 뭐 이렇게 잘 안 발로.
아, 예상대로네요. 아, 설마 이, <laughs> 설마 이 톤이 뭘 바르고 왔다고 생각했는데.
예. 아, 이게 얼굴이 좀 홍조, 홍조가 좀 있어요, 누나.
약간 수톤?
예.
아, 예.
근데 저 아이 뭐 하는 아이입니까? 예. 너 뭐야? 아, 나 누구야, 너?
저 소개 좀, 소개 좀 해. 막내, 소개 좀 해.
뷰티연구소 막내입니다.
아니, 얼핏 보면 저기 뭐 터보레이터 같아, 터보레이터. 그 야한 영화에 나, 그런 애들이 이런 옷 입고 나와서 이거 가운 이렇게 열고 하거든요. 그쵸, 누나? 아, 그럼 여기 회사에서 나오신 그런 막내분?
팀장이래요.
아, 진짜로?
아이멜리에. 어.
그럼 라인이 있었나? 그쪽 회사에? 낙하산이야?
어떤 멘트를 해도 약간 조직적으로 들려요.
제 동생들한테 좀 세고 위 선배들한테 좀 제가 그런 부분에 존경이나 존중하는 그런 마음이 강해서 동생 오늘 하여튼 설명 좀 잘해줘봐.
아, 다행입니다.
누님 불편하지 않게.
아니, 그러면 제가
네.
예.
누나면은 몇 살 차이인 거예요, 저랑?
제가 저희 친누나랑 누나가 동갑이시고, 예, 제가
어, 진짜. 예, 친누나는 조금 느낌이 다르신가요?
똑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머리만 딱 길러신 그런 스타일이신데, 그래서 친가 쪽 결혼식 가면 저희 같은 얼굴이 한 백 명 앉아 계세요.
아, 어. 어?
음, 그래서
와, 그 신계가 강하네요.
거의 혹성탈출입니다. 왜 혹성탈출 보면 이렇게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한 백 명씩 결혼식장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누나도 쌍꺼풀을 했는데 저도 쌍꺼풀을 했거든요.
아, 어, 했어요.
예, 근데 둘 다 망해가지고 지금 한 오 년을 얼음팩을 대고 잤어요, 누나.
그래도.
진짜. 그래갖고 지금 그 녀석 아직도 찾으고 그러는 김 원장, 너 나한테 잡히면 죽어, 알았어? 이게 뷰티에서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까? 예, 그냥 가겠습니다.
근데
예.
농담이 아니라 우리 그 제작진이 버거형 버거형 이러면서 저한테 너무나도 심혈을 기울였어요.
네네.
약간 어떤 오늘 골드 버튼의 어떤 염원을 담아서 이런 색을 입고 오시는.
약간 그런 걸 노리기 위해서 또 누님이랑 한번 이런 걸 또 찍게 되면은 조금 더, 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어, 어, 예, 예. 어, 근데 처음에 이걸 하게 됐나 좀 계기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우리 버거 형님이.
제가 이제 사실상 이제 딱 사십 넘어가고 나서 아, 내가 뭘 잘하지? 잘하는 거 해야 되는데 이거 재미없으면 안 하고 싶은데 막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뭐 연기든 뭐 예능이든 뭐 다큐든 떠나서 어쨌거나 카메라 앞에서 하는 거는 제가 그동안 평생 했던 거니까 그냥 재밌겠다라고 해서 그냥 애들 저희 학교 동문들 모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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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감독, 연출, 뭐 예를 들어 피디, 뭐 이런 편집하는 애들 이런 애들 모아가지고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누나 힘들었어요.
그래요, 그래요. 어. 오. 와, 그럼 연영걸 나왔네. 예, 예. 그래, 그래, 힘들지.
진짜 힘든데 예. 갑자기 운이 좋아서 이렇게 올라간 애들도 제가 이렇게 뭐 얘기하다 보면 그냥 깝싹대지 말라고 좀 얘기를 해요.
응. 응.
왜냐면 깝싹대
아니, 나 깝죽은 들어봤는데 깝싹은 뭐야? 깝싹.
깝치고 좀 촐싹대는 놈들이 좀 있어요.
어, 어.
사실 뭐 자기가 조금 뭐 몇만, 백만 막 이렇게 됐다고 하더라도 겸, 예, 겸손해야 되고, 왜냐면 이게 이게 롤러코스터가 심한 곳 아니겠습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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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언제 이게? 아, 그럼요.
이 카메라 앞에서 일하는 곳이래.
자, 그럼 평소에 우리 효준 씨가 그래도 요런 관리는 좀 하고 있다.
네.
요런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그 일단 아침에 씻고 나오면 냉장고에서 그 마스크팩을 하나 꺼내서 그리고 운전하면서 이걸 붙이고 운전을 해요, 그냥.
응. 어, 어. 어, 그래. 어, 어, 어.
거의 뭐 그렇게 하면서 관리하고 뭐 특별하게 관리하는 건 없는데 그래도 제가 요즘 최근에 써본 화장품 중에서는 아이멜리가 좋다.
부지런하네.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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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예, 예.
아, 솔직히 얘기해.
아이멜리 거 쓰고 나서부터 참 얼굴이 동안이 됐어요.
그건 남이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냐?
뭐 그냥 이렇게 가시죠, 누나. 예. 이거 레모네이드예요, 이거?
야, 설마 이런 색깔 어떻게 내니? 환탄이 이랬더니 맞습니다. 이런 게 내가 설마 이건 파워에이드니?
아, 그쵸?
이랬더니 맞대.
아, 이거 레모네이드네, 진짜.
어, 블랙볼이 하, 있네.
이게, 아, 이게, 예, 예.
어, 이거 불라인 옥수수 수염 좀 한잔 합시다.
<laughs> 아, 네. 일단 가시죠, 뭐.
<laughs> 그럼 보통 이걸 하는 이유가 이제 약간 본인이 약간 좀 홍조가 심해서
누나 기본 화장품은 진짜 잘 발라요.
어, 기, 기초를 신경 쓰는구나.
음. 아, 기초 화장품은 잘 발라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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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안도 좀 자주 하고.
세안을 자주 하고.
예, 예.
자주 한다는 기준은 뭐예요, 본인한테?
제가 어, 세수하는 거를 좀 좋아해요. 그러니까 더러운 걸 좀 못 봐서.
그리고 내가 오늘 보니까는 굉장히 그 <laughs> 패션에 대해서 굉장히 평소에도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나름대로 또 약간 영해 보이려고 요즘 또 이렇게 정장 입은 다음에 또 이런 운동화를 신는데요, 누나.
응, 응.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깜짝이야.
그래서 약간 그래서 약간 이런 것도 한번 신어보고 했어요, 누나.
어.
예.
어, 좋네.
예.
아니, 그리고 의외로 털도 별로 없다?
아, 털도 네, 뭐 보여드려요, 지금?
아니야.
<laughs> 아, 누나 이게 예.
아, 미안해. 나, 아니, 그리고 보니까는 아주 그
네. 어딜 보세요?
하체가 아야.
아, 아 누나 어딜 보세요, 누나?
보니까는 아주 그 내가 약간 상체가 짧고 나도 좀 잘 안 보인 데가 다 작아.
네. 네. 아. 아, 아.
그러니까 장기가 좀 짧고.
아.
어, 저, <laughs> 무슨 상상한 거야?
아.
아, 다시 태어날 게 너무 많어. 아우. 드래곤볼 아세요, 누나?
뒷구멍이 좀. 아, 알지, 알지.
드래곤볼 아세요? 그 왜 여의주 여, 일곱 개 모아놓고, 어.
일곱 개 그럼. 일곱 개 모아놓고 저 소원 들어주는 거. 패션에도 되게 자부심이 있는 것 같더라고. 좀 자신도 있고.
일단 누나, 사실 이제 대한민국의 저 같은 몸매를 가진 분들이 어, 사실상 옷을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입을 수가 없어요.
어. 어. 어.
사이즈가 그렇게 낙낙한 것들이 없잖아요.
어. 선 사이즈 체크, 일단은 후 디자인.
예. 예.
어, 어.
그리고 사실 맞는 옷이다 그러면 대량으로 구매를 해버려요, 그냥. 대량으로 구매해서, 네.
그럴 기회가 드무니까. 그래서 내가 어제 갑자기 만들어봤다? 솔직히 효준 씨가 근데 보니까 <laughs> 본인이 보니까 이거 본인이 입은 거 맞잖아.
뭐예요? 아. 아, 이거, 예. 예. 아, 예, 제 거예요.
어, 어, 어.
예. 아, 야, 이건 얘기 안 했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좀 창피하지, 이거?
이건 누가 봐도 딱 일수쟁이야.
예, 이게 마스크팩 하나 써도 됩니까?
이거, 아, 이거 잠깐만.
<laughs> 어, 이거 얼굴 뜨거워서, 예.
잠깐만.
네.
자, 이건 뭐야? 믹스 매치네?
<laughs> 아니, 이거는 누나.
어, 이거, 이거 믹스 매치야.
이거 어디서 찾았대?
아, 우리 같은 몸은 약간 붙게 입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그것도 핏에 따라 다른 거. 요거 어때요? 요런 거 어때요? 어.
요 핏은 괜찮은데 요, 요, 요런 케 잘못 입으면 제가 되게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요, 요 느낌은.
예. 본인도 봐봐.
예.
이게 지금 얼굴이 조인성 씨가 아니란 말이야.
예, 예.
자, 이건 맞아, 본인이. 자, 이렇게 입었을 때는 이렇게 뭐가 나.
아, 나 진짜 저걸 어디서 찾으셨지? 아, 나 진짜 땀난다.
자, 이 참고하게 가서 이거 싹 자르고 이거 가져.
와. 아, 알겠습니다.
가지고, 자, 그 다음에
야, 이걸 내가 왜 이렇게 입었지?
이거 봐봐. 나는 있잖아, 자기 비피가 어딘지 알겠더라고, 이게 위치가.
아. <laughs> 비피가 뭐예요, 누나?
Bust point, bust point. 그렇지.
아, 버스트 포인트.
어, 어, 어. 그게 이제
누나, 이게 유튜브 용어로는 전 이게 비피라고 안 그러고 저희는 총알 자국이라고 얘기해요, 사실.
어. 어.
예. 어, 동생, 괜찮아?
그게 나는 네, 나, 나는 네 총알이 어딘지 알겠더라고.
괜찮았어? 아니, 아, 이런 사진 어디서 찾았대? 이게 왜냐면은 저 꼭지가 어떻게 밖으로 튀어나왔지, 이게?
야, 밖으로 튀어나 지금 너 함몰이었냐?
아니, 아니, 아니요.
어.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나 이런 사진 어디서 났어, 진짜.
어제 밤 열두 시에 준비한 거야, 이거. 하도 답답해서.
아.
얘네들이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고, 지금.
이게 누나, 제가 총알 자국 잠깐 보여주면 제가 생각보다 좀 여기가 큰 총알을 맞았어.
총알 자국이. 어? 아.
굉장히 헤비해요.
아니, 나만 보자, 그러면. 잠깐만 보자. 아니, 진짜. 어떤데?
정말 몇 번만 흔들어 줄게요, 누나. <laughs> 잠깐만 미안해, 누나. 근데 누나, 사실 이 정도 돼.
아니, 잠시만.
<laughs> 누나, 사실 이 정도 되거든.
잠시만. 어. 와. 그 요즘은 그 남자들 왜 그 붙이는 것도 있잖아요.
이거를 누나 붙이는 테이프를 집에 한 백이십 장 정도 있는데 이게 붙여도 누나 얘가 터트려 버려요.
그래.
그 밴드를 터트려 버려요.
아, 그러면 있어? 이런데 이 녀석들 우와!
아, 예, 예.
이렇게 하는구나.
추우면은 거의 떠 있어요, 누나.
거의 공중에 떠 있어요, 누나.
관계자분들 부탁드릴게요. 조금 사이즈 큰 걸로 조금.
네.
어, 보통 쓰는 건 요거잖아.
어디 보고 얘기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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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거래.
어디 보고 얘기해야 돼요?
나는 이거고 효준 씨는 저건가 봐.
아, 저는 이거예요? 아, 제 총알 자국 좀 빼주세요. <laughs> 총알 좀 빼주세요.
아이 그래, 이게 나름 굉장히 이렇게 잘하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얼굴이에요.
예. 아, 그래요, 누나?
그러니까 이제 빡빡이를 고집하지 말 것.
음,
어, 남자 스타일의 완성은 해요. 맞아.
음, 예. 예.
남자는 웬만하면 우리처럼 색조 화장을 안 하고 다니기 때문에 우리 효준 씨가 조금만 이렇게 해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Tone on tone. 어, 요런 게 tone on tone이에요.
톤 on tone이 뭐예요?
어, tone on tone. <laughs> 그러니까 약간 톤이 비슷한 톤의 어,
자, 저기 잠시만요. 웃어? 웃었어? 야, 터보레이터. 아, 죄송합니다. 누나 욱해가지고 동생들이 이렇게 웃으면 <laughs> 실수하면 제가 화내는 스타일이라. 예.
약간 다른 톤이긴 한데 좀 톤이 비슷한 느낌, 어떤 결.
아.
옛날 막돼먹은 영애씨 할 때 코디들이 꼭 나도 이렇게 다리만 이쁘고 좀 상체 비만이라고 미니스커트 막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미니스커트를 주로 많이 입혔는데, 아, 저 여자를 팔 년 전에 만났는데 질색을 하더라고.
음. 음, 음. 음.
다리가 이쁘다고 해서 계속 그렇게만 고집하는 건 좀 난 아니라고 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챙겨놔. 갈 때 싸드려.
어, 정리 좀 해라. 응.
어, 그리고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우리 박효준님의, 배우 박효준님의 솔루션 제공 백 한번 오픈!
이게 뭐예요?
이 안에 아, 우리 박효준님의 에, 솔루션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진짜 괜찮아.
이거를 이제
나도 이거 어제 붙이고 잤거든요.
얼굴에다 하나 갖다 붙이겠, 붙여주세요.
어, 어, 얼굴에 이건 진짜 맞긴 맞죠? 어. 그래서 어떻게 눈까지 덮어?
이게 눈가리를 덮었다니요?
눈은 빼. 눈까지 덮어?
아, <laughs> 난 눈가를 덮어.
아니면 <laughs> 아, 눈까지.
뭐라 할까? 눈가를 덮어?
아니, 우리 효준 씨는 여기까지도 좀 하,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한다, 아이멜리 대표님이 좋아하실까요, 저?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한번은 뭐 딱 가야지. 근데 이게 보통은 이게 좀 겹치는데 많이 떨어지네.
음.
어? 뒤에도 입이 달렸나?
아, 이게 뒤에다가요?
<laughs>
제가 누나 여기 접히는 부분이 약간 똥냄새가 나거든요?
이렇게. 어, 어, 그래. 아니야, 괜찮아.
예.
아이멜리 대표님, 이거 효준 씨한테는 있잖아, 두 배로 보내줘.
예.
왜?
예. 주, 예, 예.
네 개씩 쓰니까. 어. 여름에 이게 모자 안 쓰면 이거 진짜 이 화상 입잖아.
누나 화상이 보여요. 이거 잠깐 제가 뒤로 해드릴게요.
화상 입. 알았어, 알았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런 식으로.
어느 게 앞이게? 어느 게 앞이게? 야, 하나만 더 떠봐라. 야, 이것도 남는다, 근데 이게. 여기 한 번만 좀 더.
누나 또 붙여요?
효준 씨한테 너무 맞는 아이템이야.
<laughs> 제가, 제가 이게, 이거 괜찮나요?
어, 이게 얼굴 세 개가 나와.
이렇게 나가도? 거, 거기도 얼굴이 되나요, 지금?
대박이야, 효준 씨.
이게, <laughs> 이게 사실상.
얼굴이 세 개야.
이게 이 느낌인데.
오, 효준 씨 감동이야. 우리 아이멜리 지금의 모델은 이분이에요.
아이고, 이분 유명한 분 아니세요?
이분인데 내가 볼 땐 다른 의미로 굉장히 모델로서는 아주 적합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왜냐면 얼굴 자체가 벌써 새 얼굴이 나오고 어, 실험할 때가 많고.
예. 예. 사실 뭐 요즘 잘생기고 이쁜 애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저 한번, 저 한번 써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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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촉촉해지긴 했어요, 진짜.
어, 어. 조금, 야, 뜨끈뜨끈하다.
어. 어, 이거 아니.
이렇게 열을 빨아들였다는 거야.
아, 아직도 더 있어요, 위에?
이거 봐, 막내, 막내. 이거 봐, 뜨끈뜨, 뜨겁지?
그러니까 형 열이 많아서 그래요.
이거 봐, 엄청 촉촉해.
아, 촉촉하다. 네.
와, 물광, 물광.
아이고, 여기 저 지금 버거형 그 하는 유튜브에서 저희 크루예요, 같이.
어머, 누구세요?
이 친구가 안효섭 배우처럼 한번 저걸 자기가 하면은 더 이미지를 더 살릴 수 있다고 그래서 잠깐, 잠깐 눈 밑에 왼쪽 눈이구나.
어, 어. 포즈라도 똑같이 하라고. 뭐 때문에 네가 이걸 하겠다고 한 거야?
들어가.
응? 요거 한번, 어, 한번 우리 예. 써보고 있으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우리 막내.
지금 집으신 거는 저희 제품의 이제 퓨어마린 블렌드 앰플이라는 제품이고요. 그 오른쪽에 아까 바르셨던 크림이 퓨어마린 블렌드 크림이라는 제품입니다.
살짝 열어가지고 요렇게, 아, 뭐, 머리를 이렇게 <laughs> 뭐, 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고 살짝 한 번씩, 한 번씩 발라보세요. 어, 어.
이거는 뭐, 뭐, 뭐에 좋은 거예요, 그럼?
어, 뭐 해줘요? 얘기 좀 해줘요, 우리.
퓨어마린 제품은 이제 백옥주사 성분인 이제 글루타치온과 ascorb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갔고요.
음.
그 미백 이제 특화 성분으로 이제 피부가 좀 하얘지는 데 도움을 많이 주고요.
미백, 미백.
어, 나 이거 필요하겠는데, 그럼?
그렇지. 왜냐면 우리 효준 씨가 어, 홍조가 좀 심하다 그랬잖아요.
응, 예. 누나 위에 열이 많아요, 누나. 예, 열 받는 일이 위로 뻗치나 봐요, 누나.
그래. 그래, 아까 보니까 이걸 내가 지금 세 팩을 갖다가 이걸 하고 이걸 했는데 뜨끈뜨끈한 거야.
어. 어. 응. <laughs> 잠깐만요, 누나. 너 웃어? <laughs> 아, 더블레이터. 어이, 브라더.
요, 요것도 한번 봐요. 요거, 요거 설명!
크림이나 앰플이나 이제 부족한 수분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이제 촉촉해지고 수분기 많아지고.
맞아요.
네.
그 효준 씨도 그렇잖아요. 남자들은 더 하던데 저는 써봤을 때 가장 좋았던 게 제형 자체가 이렇게 딱 적당해요. 이렇게 발라보면 알죠. 이게 너무 끈적끈적하진 않아.
응, 좋아요. 음.
근데 수분감이 오래가는. 응, 응.
이거 쓰니까 확실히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 얼굴이.
오케이. 그렇죠? 싸자. 다 가져가. 다 가져가서
<laughs> 뭐 이것도 넣어도 돼요? 딴 거 쌀 것도 없나 또? 응.
요것도 안효섭도 챙겨가고 어, 잔뜩 좀 쇼핑백 좀 다 채워줘.
<laughs> 아니요, 챙겨가고. 응. 네 집에 걸어놔.
꾸준한 몸매 관리 비법 탑쓰리가 있는데 연기도 아니고 탑쓰리에 있던데.
첫 번째는 일단은 차승원 선배님.
아, 자기 관리 기가 막히시죠.
예. 아, 기가 막히시고 몸매 관리
원래 모델도 모델 출신이시기도 하고.
그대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 지금 그대로세요.
네.
그리고 김혜수 선배님.
아, 명불허전 전설.
진짜 그대로세요. 예. 그리고 그 다음이 저예요.
예?
왜냐면은 제가 한 번도 뭐, 몸무게 변화 없이 지금 이 몸을 유지해 가는 것도 나 쉽지 않더라고요.
무슨 말씀? 무슨 기준이 뭐야? 언제부터?
제가 이게 중이 때부터 몸이 이랬거든요.
키도.
예.
나도 초등학교 육 학년 키예요 지금 이게.
누나 그럼 그, 그, 그때
몸무게 많이 달라. 나도 일 년 만에 한 십팔 킬로그램 쪄가지고.
뭐 이거 하셨어요?
<laughs> 그때부터?
네, 매점 많이 가셨네요.
아, 매점 많이 갔죠. 네. 자, 그러면은 아니 이거 우리 조인성, 박효준 데칼코마니설 전격 확인이 뭐예요 이게? 네.
한 살 터울인데요. 예, 제가 이제 한, 예, 예, 한 살.
아, 인성 씨가 설마 한 살 어린 거죠? 예, 예, 아이 깜짝이야.
<laughs>
또 설마, 아이 너무 의외성이 많아가지고.
걔는 얼굴이 완성이어서 사실.
예, 어, 아까 그 줘봐. 어?
그 이거 좀 치워라, 이거 좀.
본인, 어?
예, 예.
알았죠? 자, 아니 그리고 나 깜짝 놀란 게 뭐 음반도 발매했다.
나랑 일주일만 사귀어 볼래?
오, 어, 목소리 좋다.
이런 거 좀 하고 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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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요게 사실 이제 노래방에서 그 정도로 얘기하는 걸 가지고 아, 나도 노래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래갖고 만들었는데, 일단은 제가 요거 보면은 브라더란 노래는 너무 이렇게 좀 과해요, 노래가.
아, 그래요.
영만 믿고 따라 막 이런 식으로 불러갖고,
어, 약간 옛날에 리쌍 느낌인가?
예, 길형 느낌으로 했는데,
어, 길령 느낌이. 어. 저 효준 씨를 담당하는 막 작사 작곡가도 좀 있고 한 거네요?
가수 김현중 씨 있잖아요. 더블에스 오공일.
예, 예, 알죠.
예, 현중이가 저거를 프로듀싱한 노래인데 영화배우 진구 씨가 주인공 해주고,
그럼 노래방에도 만약에 저거를 틀면은 그분들이 나오겠네요?
자동적으로 노래가 올라가는 가수들은 팬들이 가서 이제 이런 걸 써주면은 어, 예, 예, 재미로 만들자.
응. 나 이거 부르고 싶은데 왜 없어요? 근데 이왕 잘 됐으면 좋았겠지?
그렇죠. 근데 그걸, 그걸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을까봐, 야, 상관없어.
예. 아.
그냥 해. 재밌게만 해. 예, 예.
아, 그래도 즐기면서 하는 스타일. 야, 그러면은 저기서 한 곡, 야, 우리 뭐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이거 나오네요.
어, 바로 나오네? 어. 오, 리버브 좋은데?
오늘 그대 하루 힘들었었나요?
오.
하루 종일 궁금했어요.
어디가?
그댈 만나게 될까봐 난 지금도
하염없이 걷고 있어. 어딘지.
어딘지도 모르겠어. 눈물인 건지.
자!
블루투스가 좀 멀리 있어서 그죠? 예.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자니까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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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다 보면 거의 다 약간 터벅 걷다 보면
아니 뭐 터벅터벅 걷다 보면 너라고 부를게.
너무
이거 많이 안 유명해져서 안 걸린 거 아니야?
예, 제가 좀 있어라.
지금 찾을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예.
김 원장하고 작곡가도 피신시켜야 되고 주행할 수도 있겠네.
예. 아니라 음.
노래 좋은데요?
이게 약간 여심 사냥꾼이란 캐릭터로 사실 어떤 여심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이 노래 불렀는데 저 혼자 그냥 산을 걷기만 해요.
어어. 응응. 응응응.
터벅터벅. 예. 그냥 요거는 일단 누나 언젠간 좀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더라도
그냥 또 이게 이게 보통 보통은 이 작곡가의 의도는 참 이제 여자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 때문에 아 진짜 터벅터벅 걷다 보면 막 이건데 효준 씨가 할 땐 진짜 터벅터벅 이거네.
응, 어, 어, 응, 응, 응.
그냥 터벅터벅 걸었네.
그냥 걸은 거예요, 누나. 예.
우리가 그러면은 요거 공약 하나 할까?
응,
계속 잘 돼서 한 삼십 회나 오십 회 정도까지 그래도 갔다.
응.
그러면 그때 약간 다른 스타일로 와서 터벅터벅 한번 와서 더 불러주는 걸로?
가야죠. 응.
축하 의미로?
그땐 그렇게 가야죠. 예, 가야죠, 그렇게. 예, 그렇게 가야죠.
아. 내 느낌에는 막 이렇게 좀 터프하게 하는 것보다 혼자서 있을 때의 시간에는 좀 다를 것 같다는 느낌?
누나 보신 게 거의 정확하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비슷한 사람끼리 느낌이 있다니까?
음, 혼자 있고 혼자만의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지만 내가 더 성장하고 또 내일도 생각하고 또 먼 미래도 생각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누나 혼자 있을 땐 거의 그냥 카페 같은데 야외 카페에 앉아서 제일 구석진 데 앉아서 그냥 산속 바라보면서 그냥 커피 마시는 거? 예, 그런 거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런 거.
아니 되게 좋은 일 하던데.
음.
뭐 노래자랑 같은 거 개최해가지고 왜?
어, 내가 엠씨 보는 거 잘하니까 그걸로 인해서 뭘 하자라고 했는데, 아, 비대면으로 노래자랑 같은 걸 해서 신청을 받아서, 예, 일반 사람들.
아 일반 사람들을, 일반 팬들을.
음.
헉, 오.
그렇게 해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분들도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사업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니들 그럼 나와서 여기서 홍보도 좀 하고, 음.
응. 어. 어쨌든 뭐 자격 상관없이. 어.
상금도 좀 내걸고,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그런 좀 답답함에 있는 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활력소 주기 위해서 했는데 수익금이 생기는 걸 가지고 그 아산병원 불우아동 환자를 위해서 어, 좀 기부를 하자.
그래, 그래. 음. 어? 어? 어.
연말에 좋은 마음 가지고 하니까 애들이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음. 근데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게 남을 돕는다는 게 꼭 뭐 대단히 뭐 큰 돈 내지는 뭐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좋더라고요. 이게 쉬운 게 아닐 텐데 하여튼 굉장하네요.
네.
멋지네요. 나 그래서 마련했잖아.
뭐예요?
윈윈 찬스!
한 번뿐이에요?
예.
그럼 한 번?
아, 하나 뽑아봐, 일단. 뽑아보고 내 딱 그거에 따라서. 자.
자, 이거는 버거형이 짜증내는 것 같으니까 이거는 하기로 하고, 자, 진짜 섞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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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섞어. 진짜 괜찮은 거 나올 때까지 한번 섞어보자. 이 안에 뭐 좋은 거 있긴 있는 거지?
뭐 다 언제 출연해?
어! 포차 티켓! 하시는 거야, 뭐?
네.
뭐 다 지들 좋은 것만 해놨어. 이거 우리한테 뭐 아까 무슨 노트북도 있을 거라 그러고 막 설레발치다.
그러니까 내가 방송하면서 이렇게 얼굴이 촉촉하게 끝나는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얼굴이 계속 촉촉해요 지금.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들어오실 때랑 되게 달라.
음. 끝나고 또 스케줄 가야 되는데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려요, 사실.
잘 됐다.
누나가 이렇게 장난스럽게 이렇게 했지만 진짜로 몸이 아까 열이, 얼굴이 열이 너무 많이 나갖고 좀 누나한테 부탁드리기도 했는데 너무 좋고, 그리고 또 아까 좀 장난쳤지만 또 기분 좋게 받아줘서 감사하고.
우리 작품에서도 꼭 같이 한번 만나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을 제, 제 문제 읽어드릴게요. 오늘 배우 박효준의 솔루, 솔루션 제품 중 건조하고 얇아진 피부의 수분 함유량을 높여서 홍조 피부를 개선하는 것은 물론 백옥주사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미백, 광채, 수분 충전의 삼 대 케어 효과를 가진 제품은 무엇일까? 이런 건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일 번!
자, 버거형의 어우야 크림, 퓨어마린 블렌드 크림, 블링블링 마블 크림, 박효준의 핸섬 크림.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유튜브 댓글에 정답을 꼭 남겨주십시오.
네.
저희가 소정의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버벅 누나 내 여자니까.
봐봐. 자니까 막돼먹은 뷰티 연구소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재밌었습니다.